안녕하세요. 반려견 훈련사 최민혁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변 교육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이 아이는 제 반려견이자 오늘 교육을 도와줄 막둥이라고 합니다. 우선 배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혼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혼내게 됐을 경우 갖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 배변 행동 자체를 문제로 받아들여서 먹어 치워버리는 식분증의 증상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자신의 몸으로 배변을 비벼서 없애버리기도 합니다. 최악의 경우 배변 행동 자체를 너무나도 안 좋은 행동으로 받아들여서 보호자님이 계실 때 배변을 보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칭찬과 격려만으로 반려견 훈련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배변 교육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우선 배변 교육 확률을 높이려면 배변 패드 위에 올라가는 것부터 익숙하게끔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려견이 패드 위에 올라갔을 때 간식 보상을 해주시면 반려견이 아, 내가 패드 위에 올라가면 엄마 아빠에게 보상을 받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패드 위에 가는 것이 익숙해졌다면 반려견들이 배변 활동 전에 바닥 냄새를 맡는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패드 위에 간식을 뿌려줄 겁니다. 위의 과정들이 익숙해졌다면 반려견의 배변 타이밍에 맞추어 배변 패드로 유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려견의 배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심입니다. 혼내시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칭찬과 격려로만 배변 교육을 진행해주시면 성공에 수월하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